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안쌤의 핵심정리 초등학교 버전으로 우리 주변에서 고체가 액체로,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경우를 학생들과 수업한 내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쌤의 핵심정리 초등학교 버전으로, 자, 우리 주변에서 고체가 액체로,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경우를 설명해 줄게요. 자, 그리고 뒤에 퀴즈가 있으니까 수업을 잘 들어야 뒤에 문제가 없구나. 미안. <laughs> 자, 고체, 액체, 기체의 특징을 한번 봅시다. 고체, 액체, 기체. 자, 아까 우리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변하지만 양은 일정합니다. 자, 얘는 뭘까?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변하지만 양은 일정합니다. 얘는 누구야? 아, 선생님 안 닮았어? 닮았잖아. 이렇게 눈도 크고, 그죠? 자, <laughs> 그죠? 액체지, 액체. 맞춘 사람이 없는데? 액체야. 그지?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변하지만 양은 일정합니다. 액체. 그리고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도 바뀌고 양도 바뀝니다. 누구야? 고체, 액체, 기체 중에 누구야? 그치. 기체. 그치? 자, 흐르는 성질이 있고 사방으로 퍼져나갑니다. 누구야? 아, 누구냐고 하니까 좀 그러네. 어떤 상태야? 기체 상태지, 얘도. 그치? 자, 모양과 양이 일정하고 단단합니다. 그치? 이게 고체지, 고체. 그치? 자, 그러면 고체, 액체, 기체의 특징을 정리했으니 우리 한번, 자, 고체에서 액체로 변한 경우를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우리 주변에서 아이스크림이 녹을 때, 그지? 고체인 아이스크림이 지금 녹고 있네. 그죠? 그래서 고체에서 액체로 변한 경우, 버터가 녹을 때, 요즘 음식할 때 버터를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넣지. 그러면 열에 의해서 지금 녹고 있지, 녹고 있지. 그치? 그리고 눈이 녹을 때, 자, 이거 뒤에 문제가 있으니까 잘 관찰해야 돼. 여기 보면 눈이 녹을 때 보니까 녹으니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눈이 녹아서 밑에 물방울이 맺혔지, 물방울이. 그지? 고체인 눈이 녹아서 물방울이 맺힌 거야. 자, 고드름이 녹을 때, 와, 고드름이 생겼는데, 그지? 고드름이 생겼는데, 녹으니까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 그지? 자, 이것도 녹는 거야. 오케이? 녹는 거. 자, 초콜릿이 녹을 때. 자, 이번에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녹여가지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초콜릿을 주기 위해 초콜릿을 녹여서 직접 초콜릿을 만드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직 없나? 자, <laughs> 초콜릿이 녹을 때 이제 중탕으로 녹이는, 바로 가열하면 초콜릿이 안 돼서 이렇게 뜨거운 물을 가열해서 초콜릿을 녹이고 있지. 자, 그리고 양초가 녹을 때, 양초가 뜨거운 열에 의해서 여기 녹은 거, 그치? 요게 액체지, 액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액체에서 고체로 변한 경우 보자. 액체에서 고체로 변한 경우. 잘 봐야 돼. 자, 여기 어디야? 냉동실 아니네. 그치? 냉동실 안에 얼음이 지금 얼고 있어. 그지? 그지? 자, 강물이 얼 때. 자, 여기에 녹는 게 아니고 녹는 모습일 수도 있는데 여기 잘 보면 강물이 점점 표면부터 얼고 있지. 그치? 강물이 얼고 있어. 잘 기억해야 돼요. 어는 모습이야, 이거는. 그리고 삼겹살이 굳을 때, 그지? 삼겹살을 기름이, 그지? 식으면 이렇게 굳어, 하얀색으로. 본 적 있어? 뭐 캠핑장 가가지고 막 삼겹살을 막 구워 먹었는데, 끝나고 나면, 그지? 다 먹고 바로 안 치우면 이렇게 기름이 굳어있는 <laughs> 것처럼 보이지. 자, 고깃국 기름이 굳을 때, 엄마가 고깃국을 해줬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 식어가지고 고기에 있는 기름이 이렇게 굳었어. 하얀색으로. 그지? 자, 그럼 용암이 굳을 때, <gasps> 용암이 막 흘러내려오는데, 점점 온도가 낮아지면서 굳어지고 있네. 그지? 시꺼먼. 그럼 초콜릿이 굳을 때, 아까 녹인 초콜릿을 틀에다가 넣어가지고 놔두면, 그지? 시간이 지나면 굳지. 더 빨리 굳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냉장고, 냉동실에 넣으면 빨리 딱 굳지. 그지? 자, 액체에서 고체로 변한 경우랑, 자, 다시 한번 본다. 고체에서 액체로 변한 경우, 누가 이렇게 관찰력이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자. 짠! 상태 변화가 다른 하나는 뭘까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자, 다 액체에서 고체로 가는 건데, 그지? 액체에서 고체로 가는 건데, 그지? 맞춘 사람이 현우 땡, 시우리. 자, 아까 얘기했지? 이게 뭐라고? 녹는 거라고 했잖아. 녹는 거. 그지? 이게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경우고, 나머지는 다 굳는 거지. 굳는 모습. 그지? 굳는 모습. 5번이 정답. 그지? 자, 상태 변화가 다른 하나는, 여기서는 뭐가 답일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자, 와우. 관찰력이 좋은 6번이 답이에요. 6번. 자, 이렇게 장난치는 애들이 다 틀리네. 그지? 은창이도 틀리고, 답만 딱 쓴 사람만 맞추네. 이제. 자, 이거 아까 녹는 거라고 했지? 이것도 녹고, 얘도 녹고, 그지? 얘도 고체에서 액체로 녹고, 그치? 버터도 녹는데, 아까 여기 했지? 얘는 지금 표면이 얼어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그지? 수업을 잘 들은 학생만 답을 할 수 있어. 다음부터 선생님이 집중하라고 뒤에는 이렇게 퀴즈를 넣을 거야. 오케이? 자, 잘 맞춘 사람에게는 선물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자, 그래서 이렇게 상태 변화가 다른 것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지. 자, 그러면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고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는 여기까지 설명을 할게. 궁금하신 부분은 안쌤 영재교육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